원은 이 정의가 뭐냐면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이 원이지. 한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. 그거를 다 모아보니까 뭐가 생겨?
원.
원이 생기는 거잖아. 그때 이 한 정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? 원의
중심.
중심. 그 일정한 거리가 뭐가 되는 거? 원의 반지름.
반지름.
이, 그래서 컴퍼스의 원리인 거지 이게. 그래서 이 한 이 정점이 원의 중심이 된 한 정점을 A, B라 하고 이 여기 일정한 거리를 반지름 R이라고 하고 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x, y가 계속 변하잖아. 이 변수 x, y를 이용해서 이, 이 식을 만들어 보자. 이해되면?
네.
이, 그럼 이거 두 점 사이 거리가 R입니다 하고 식 만들면 되겠지. 그래서 뭐 될까? 두 점 사이 거리입니다. 가 R입니다 하면 되겠는데요?
X 빼기
루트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b의 제곱은 아, R이다.
제곱 Y 빼기 B의 R.
이 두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 R이다. 양변 제곱하면 이거가 R제곱 되겠지. 예. 그래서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. 음. 자, 아, 일반형이 아니라 표준형. 예. 중심 몇 칸마면
A,
A, B 여기서처럼. 이 반지름은 얼마?
R.
어, 반지름 R. 여기서 만들어진 거잖아. 예. 그래서 이 우리가 앞으로 이, 이런 식이 나오면 아, 이거는 중심이 A, B고 반지름이 R인 원을 뜻하는구나 라고 해서 이걸 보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. 이해됐습니까?
네.
음. 자, 그래서 아까 다 얘기했지. 표준형이. 자, 그러면 이거 살짝 참고하면서 이거 해보면 뭐가 될까?
X 빼기 영
응, x 빼기 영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영의 제곱은 일.
제곱 Y 빼기 영의 제곱은 일.
그냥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라고 해도 되겠지. 이, 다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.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 중심이 몇 컴마 몇이 끝?
일 사, 영 일,
어냐, 영 컴마 일이지. 반지름은 얼마?
사,
가 아니라
이.
어, 이가 되는 거지. 여기가 r제곱이거든. 반지름은 r이고. 어, understand?
네.
응. 자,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까? 얘는 뭐 될까? x
Y 빼기 이,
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어, 구.
Y 빼기 삼, 구.
여긴 r제곱 보는 거야. 그럼 여기 주연이 여기 중심 몇 칸마면
마이너스 오, 삼, 사.
반지름은